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의 교육 파트너 초코파이입니다. 오늘은 초등학생을 위한 국어, 독서, 그리고 창의력 교육에 대해 깊이 있게 다뤄볼 거예요. 여러분이 학교에서도 일상생활에서도 더 잘 배울 수 있도록 도와줄 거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그럼 시작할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응원으로 더 많은 좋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먼저 우리 독서 이야기부터 해봐요. 책 읽는 거 좋아하는 친구들도 있고 아직 책이 조금 어려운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책은 그냥 글자가 잔뜩 적힌 게 아니에요. 그 안에는 정말 신나는 모험과 재미난 이야기들이 숨어 있어요. 자, 상상해봐요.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숲속으로 모험을 떠나는 이야기, 하늘을 나는 친구가 등장하는 신나는 이야기. 이렇게 책 한 권을 읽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새로운 세상을 탐험할 수 있어요. 그런데 친구들, 책을 읽을 때 그냥 읽기만 하면 재미가 조금 덜할지도 몰라요. 어떻게 하면 더 재미있게 책을 읽을 수 있을까요? 바로 내 머릿속에 그 장면을 그려보는 거예요. 상상 속에서 용이 불을 내뿜거나 바람이 슝슝 불어오는 소리를 떠올려 보세요. 이렇게 한 장면 한 장면을 내 머릿속에 상상하면서 읽다 보면 정말 영화 같은 이야기가 펼쳐진답니다. 뿐만 아니라 책을 읽다 보면 궁금한 것들이 생기죠. 왜 이 주인공은 그렇게 행동했을까? 내가 이 이야기 속 주인공이었다면 어떻게 했을까? 하고요. 여기에 우리 창의력을 쏟아부어봐요. 나만의 이야기를 지어보는 거예요. 만약 내가 주인공이었다면 용 대신에 멋진 로봇 친구가 등장하는 또 다른 이야기를 만들어 볼 수도 있는 거죠. 이렇게 책 속 이야기에서 한 발짝 더 나아가면 우리는 멋진 상상 작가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책을 읽을 때 중요한 팁이 하나 더 있어요. 큰 소리로 읽어보는 거예요. 왜요? 창피한데요. 라고요? 아니에요. 큰 소리로 읽다 보면 말하는 연습도 되고요. 어려운 단어들도 꼬부랑꼬부랑 입에 쏙쏙 붙게 된답니다. 그리고 재미있는 목소리로 연기를 해보기도 하고요. 예를 들어 끼잉 문이 열리는 소리나 쿵쿵 땅이 흔들리는 소리도 내볼 수 있어요. 이렇게 읽으면 책도 더 재미있고 기억도 오래 남아요. 어때요, 친구들? 이제 책 읽는 게 조금 더 재미있고 신나게 느껴지나요? 오늘부터는 책을 그냥 읽는 게 아니라 내 머릿속에 그림을 그리고 궁금한 점을 물어보고 나만의 이야기도 새로 만들어 보세요. 그렇게 하다 보면 어느새 멋진 국어 실력을 가진 친구들이 될 거예요. 그럼 조금 더 자세하게 이야기해 볼까요? 1. 국어 말하기와 글쓰기 능력 키우기.
첫 번째, 말하기와 글쓰기가 중요한 이유 2분. 국어는 우리가 생각을 나누고 소통하는 데 꼭 필요한 능력입니다. 특히 말하기와 글쓰기는 모든 과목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요. 여러분이 학교에서 친구들과 의견을 나누거나 선생님께 질문할 때 모두 국어 실력이 크게 영향을 미친답니다. 오늘은 국어를 잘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줄게요. 여러분도 다 알고 있을 거예요. 국어 실력은 단기간에 늘지 않아요. 꾸준한 연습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말하기 연습하기. 먼저 말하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말하기는 단순히 말을 잘하는 것뿐만 아니라 상대방을 잘 이해하고 자신을 잘 표현하는 능력이기도 해요. 예를 들어 친구에게 무엇을 설명할 때 그 친구가 이해할 수 있도록 말하는 게 중요하죠. 여러분, 말을 잘하려면 자주 이야기하는 것이 중요해요. 부모님께 오늘 있었던 일이나 학교에서 배운 내용을 설명해 보세요. 친구들과 토론을 하거나 자기 의견을 이야기하는 것도 좋아요. 목소리 톤도 중요하답니다. 중요한 점은 천천히 말하기예요. 너무 급하게 말하면 상대방이 이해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아요. 차근차근 말을 하면 내가 말하는 내용을 상대방이 더 잘 이해할 수 있어요. 세 번째, 글쓰기 연습하기. 그 다음은 글쓰기예요. 글쓰기는 여러분의 생각을 정확하게 표현하는 능력을 키워요. 글을 잘 쓰려면 먼저 많이 읽고 그 내용을 정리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일기를 쓰면서 오늘 하루 느낀 점을 정리해 보세요. 일기를 쓰는 동안 감정을 표현하는 단어를 다양하게 사용해 보는 것도 좋아요. 매일 조금씩 쓰다 보면 자연스럽게 글쓰기가 늘어요. 또 독후감을 써보는 것도 매우 유익합니다. 책을 읽고 난 후에 자신의 느낌이나 생각을 글로 표현하는 것만큼 좋은 훈련이 없어요. 2. 독서 책 읽기의 중요성. 첫 번째, 독서가 중요한 이유. 다음은 독서입니다. 책을 읽는 것은 매우 중요한 습관이에요. 책을 읽을 때마다 어휘력이 늘고 사고력도 향상됩니다. 특히 좋은 책을 읽으면 여러분의 상상력과 창의력이 커지죠. 여러분이 책을 읽을 때 그 내용에 몰입하고 자신의 생각을 확장하는 경험을 하게 돼요. 책 속에서 등장인물의 고민이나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을 보면서 여러분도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다양한 책을 읽어보자. 그럼 어떤 책을 읽으면 좋을까요? 책을 고를 때는 다양한 장르의 책을 읽어보는 게 중요해요. 예를 들어 동화책, 모험책, 과학책, 인물에 관한 책 등 다양한 분야를 접하면서 관심을 넓혀보세요. 혹시 여러분이 책을 고를 때 무엇을 읽을지 몰라서 고민한 적 있나요? 그럴 땐 부모님이나 선생님께 추천을 받아보세요. 또 도서관에 가서 다양한 책을 펼쳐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세 번째, 독서 후 생각 정리하기.
책을 다 읽고 나면 책에서 무엇을 배웠는지 생각해 보세요. 친구나 가족과 그 책에 대해 이야기해 보는 것도 좋고 독후감을 써보는 것도 매우 유익합니다. 책을 읽고 난 후의 느낌이나 배운 점을 정리하는 것만큼 좋은 학습 방법이 없어요. 그렇게 하면 책 내용이 머릿속에 더 오래 기억될 거예요. 3. 창의력 상상력을 키우는 방법. 첫 번째, 창의력의 중요성. 마지막으로 창의력입니다. 창의력은 새로운 아이디어를 떠올리고 문제를 해결하는 데 중요한 능력이에요. 창의력이 뛰어난 사람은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고 다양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럼 창의력은 어떻게 키울 수 있을까요? 사실 창의력은 특별한 사람이 가진 능력이 아니라 누구나 훈련하고 키울 수 있는 능력이랍니다. 두 번째, 창의력을 키우는 다양한 활동들 4분. 첫 번째 방법은 바로 다양한 활동을 해보는 것이에요. 예를 들어 그림 그리기, 종이로 만들기, 퍼즐 풀기, 레고 놀이 등은 모두 창의력을 키울 수 있는 활동이에요. 이런 활동들은 단순히 재미있을 뿐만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기르는 데 도움이 돼요. 창의력을 키우려면 실수해도 괜찮다는 마음을 가지고 다양한 것을 시도해보세요. 세 번째, 창의력 키우기 위한 질문법. 그 외에도 창의력을 키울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왜? 라는 질문을 자주 던지는 것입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이런 질문들이 창의적인 사고를 촉진시켜줘요. 여러분도 일상 속에서 자주 왜? 라고 질문을 던져보세요. 그러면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를 거예요. 오늘은 국어, 독서, 창의력에 대해 함께 배웠어요. 이 세 가지는 여러분이 앞으로 어떤 일을 하든지 중요한 밑바탕이 될 거예요. 조금씩 노력하면 여러분도 점점 더 발전할 거예요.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나요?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 버튼을 누르면 더 많은 유익한 교육 콘텐츠를 만나볼 수 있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